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삼성 M5 스마트 모니터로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32인치 화면과 전용 스탠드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놀라운 43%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32인치 25년형. 놀라운 화질과 AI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이동식 스탠드와 함께 어디든 편리하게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43인치 화이트 모델 삼탠바이미 패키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IPTV, UHD, 유튜브, 넷플릭스까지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엔터테인먼트 경험. 지금 바로 6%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이동식 삼탠바이미 M7 호환 TV 스탠드로 편리하게 높낮이 조절과 피벗 기능을 활용하세요. 튼튼한 바퀴와 넉넉한 선반으로 공간 활용도 up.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M7 32인치 스마트 모니터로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게 편리한 이동식 스탠드와 무료 설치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4만 9천원으로 당신의 작업 환경을 업그레이드.